혁신 기술기업의 글로벌 진출을 지원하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 본투글로벌센터의 송혜성 변리사입니다. 본투글로벌센터와 법무법인 세종이 함께하는 온라인 지식재산 세미나 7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강의는 정창원 변호사님께서 진행해 주실 예정입니다. 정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법무법인 세종 IP그룹의 정창원 변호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강의는 어떤 주제인가요?
예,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스타트업 회사들의 경우 핵심 인재가 경쟁업체를 설립하거나 경쟁회사로 이직하여 회사의 경쟁력이 악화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는데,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법적 방안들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네, 좋은 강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핵심 직원 전직 시 회사의 중요한 자산인 영업비밀이 유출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는데, 이를 대처하기 위한 법률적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재가 만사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실제 벤처기업이나 스타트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문구가 정말 절실하게 다가오실 겁니다. 통상적으로 벤처기업이나 스타트업들 같은 경우에 인력에 의존하는 기업 운영이 일반적인데요. 그래서 핵심 인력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스탁 옵션 등을 지급해서 회사의 발전과 인재의 성장을 동기화시키는 방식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모든 인재들에게 이렇게 스탁 옵션 주면서 인력을 유지시킨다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직금지 또는 경업금지 약정을 체결하는 경우들을 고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 이 전직금지 약정과 경업금지 약정이 유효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가장 문제되는 경우 중에 하나인데, 엔지니어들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개발 업무에 종사하다 보면 그 개발의 결과물이 마치 자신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신규 회사를 창업하거나 또는 경쟁회사로 전직할 때 그 자료들을 그대로 들고 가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워낙 회사의 대한민국 기업들의 경쟁력이 증가하다 보니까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 회사의 영업비밀 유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하기도 하고요. 그때 가장 많이 활용되는 방법이 그 특별한 핵심 인재에 대해서 거액을 제공을 하면서 유혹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경우에 인재 유출뿐만 아니라 영업비밀 유출까지 발생하는 문제들이 존재합니다. 결국 이런 이제 인재들의 유출 그리고 영업비밀 유출을 방지함에 있어서 법적 수단을 강구하게 되는데, 이것은 서로 상충하는 이익들이 충돌하는 영역에 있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직원은 직업을 자유롭게 선택해서 이직할 자유를 가져야만 하는데, 반면 그런 자유를 무제한적으로 허용하게 되면 결국 핵심 인재가 경쟁업체로 유출되고 그 과정에서 영업비밀 유출되는 여러 문제들이 발생하게 돼서 이들 충돌하는 가치 사이의 형량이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게 됩니다.
아시겠지만 직업 이제 선택의 자유가 결국 이제 헌법상 기본권으로 부여가 되어 있는데요. 전직금지 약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 말 자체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회사에 근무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른 회사로 전직할 때 경쟁업체로 전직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계약으로 체결하는 것이기 때문에 직업 선택의 자유에 대한 직접적인 제한으로 해당 계약이 작용하게 됩니다. 결국은 전직금지 약정을 체결하는 것은 그 해당 직원이 회사의 여러 가지 영업비밀들을 접하고 사용 가치들을 창출해 냈고 그런 과정에서 습득했던 회사의 중요한 영업비밀들이 경쟁회사로 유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회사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약정이 바로 전직금지 약정인데, 결국 이게 직업 선택의 자유와 직접적으로 충돌하기 때문에 당사자 사이, 회사와 직원 사이의 전직금지 약정 또는 경업금지 약정을 체결했다고 해서 모든 약정을 유효하게 보는 것은 아니고요. 대법원은 아주 엄격한 요건 하에서 전직금지 약정 내지 경업금지 약정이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그 해당 약정을 통해서 보호하고자 하는 사용자의 이익이나 또는 그 약정을 통해서 제한되는 직업 선택의 자유의 정도 등을 형량해서 각각의 약정의 유효성을 평가하거나 약정의 효력을 일정 범위로 제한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대법원 판례에 대해서 약간 의문을 가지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당사자 사이에 회사와 직원 사이에 경쟁업체로 전직하지 않겠다라는 계약서를 직접 작성했는데 왜 그 약정이 일정한 요건의 경우에는 효력이 부인될 수 있느냐, 이런 의문들을 가지실 수 있는데요. 대한민국과 달리 전직금지 약정 자체를 전체적으로 그 효력을 부인하는 국가도 있습니다. 미국의 캘리포니아주가 그 예인데요. 캘리포니아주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밸리로 대표되는 IT 기업의 리딩 도시이기도 하고요. 그 캘리포니아주에서는 그 전직금지 약정이라고 하는 게 기술의 자유로운 유통, 이것을 통한 자유로운 발전을 제한하는 요소라고 평가를 해서 전직금지 약정 자체의 효력은 부정을 합니다. 다만 영업비밀 유출까지 모두 다 허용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런데 이러한 형태의 전직금지 약정의 효력을 부인하는 캘리포니아주가 실제로 전 세계 입법 내에 비추어보면 오히려 한정적인 경우고요. 미국의 대부분의 주에서는 당연히 전직금지 약정의 효력을 인정합니다. 다만 대한민국의 판례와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요소들을 형량을 해서 전직금지 약정 자체가 지나치게 과도해서 당사자의 직업 선택의 자유를 제한하고 그로 인해서 종업원의 생계에 대한 위협까지 발생하는 부분들을 적절히 형량해서 약정의 유효성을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캘리포니아주가 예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판례에서 전직금지 약정이 체결되었을 때 약정의 유효성에 관련된 고려 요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염두에 두셔야 될 것은 명확한 전직금지 약정이 있어야 됩니다. 명확한 전직금지 약정이 있어도 여러 가지 요소들에 의해서 약정의 효력이 부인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전직금지 약정이 문서로 정확하게 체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전제되는 것이고요. 약정이 존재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효력을 제한할 필요가 있는지에 대해서 법원이 여러 요소들을 고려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사용자의 보호가치 있는 이익입니다. 전직금지 약정은 결국은 해당 직원이 퇴사해서 경쟁업체로 전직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약정입니다. 그러면 그 약정을 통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어떤 법적 목표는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영업비밀 자체를 보호하는 것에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해당 약정을 통해서 보호하고자 하는 사용자의 가치가 직업 선택의 자유를 충분히 제한할 만큼 정당화될 수 있는 것인지를 판단을 하는 것이고요. 되게 어려운 말인데 결국 전직금지 약정으로 그 종업원의 전직을 막을 때 그 직원이 보유하고 있던 회사의 영업비밀의 가치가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에 따라서 전직금지 약정의 효력이 유효하기도 하고 또는 그 효력이 일부 제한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전직금지 약정과 관련된 어떤 법적 분쟁을 제기하는 데 있어서 이 해당 약정을 통해서 보호하고자 하는 가치 있는 이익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법원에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퇴직 경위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회사에서 중요한 인재라고 판단을 해서 전직금지 약정을 체결했어요. 그런데 이 직원이 회사에 적극적으로 근로를 하지 않거나 회사에 위해되는 어떤 행동을 했을 경우에 그 직원을 이제 퇴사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직원이 필요 없다고 해서 퇴사를 시키는데 전직금지 약정의 효력을 강제한다고 한다면 그 직원은 회사에서 계속 근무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경쟁업체로 전직하지 못하게 되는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퇴직하는 당시에 그 해당 직원이 자발적으로 퇴직하였는지 아니면 강제적으로 퇴사하게 된 것인지를 전직금지 약정의 유효성의 고려 요소로 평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퇴직자가 자발적으로 사직한 게 아니고 해임되어서 강제로 퇴직되는 경우에는 약정의 효력이 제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전직금지 기간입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해당 직원이 경쟁업체로 전직할 때 전직할 수 없는 그 금지 기간을 최대한 길게 부과시키는 것이 아마 유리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긴 전직금지 기간을 두게 되면 해당 직원이 결국은 경쟁업체로 전직할 수가 없게 되고 다른 일을 해야 되는데, 통상 엔지니어들 같은 경우에 그 분야에서 기술을 습득했던 엔지니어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 동종 분야의 직장을 구할 수밖에 없는데 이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결국 생계 곤란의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직금지 기간을 약정에 뭐 3년, 5년 이렇게 길게 세웠다 하더라도 법원은 사용자의 보호가치 있는 이익의 정도와 그 다음에 이 직원이 전직금지 약정으로서 제한되는 직업선택의 자유 정도를 형량을 해서 그 금지 기간을 일정한 기간으로 제한하게 되는데요. 과거에는 3년 정도의 전직금지 기간을 인정하는 경우도 많았는데 최근에는 2년이 일반적으로 상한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것들은 사용자의 보호가치 있는 이익의 정도, 법원의 그 판사님의 판단, 가치관 이런 것들에 따라서 금지 기간은 설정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계약서에 전직금지 기간 5년이라고 적으면 그냥 그 기간, 너무 과도한 기간을 전직금지 약정에 설정했기 때문에 그 약정이 무효가 되느냐? 그건 아니고요. 법원에서 적절한 기간으로 그 금지 기간을 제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수행했던 여러 사건들에서 2년간의 전직금지 기간을 인정받았던 경우가 많고요. 실제로 루지애나 주의 그 법률에 보면 2년의 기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전직금지 기간을 인정해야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기도 해서 최근에 그 전 세계적인 동향은 대략 2년 정도를 일반적인 기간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업 제한 지역의 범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직금지 약정을 체결할 때 통상적으로 대한민국 회사인 경우에는 대한민국 내에서 경쟁업체로 전직하지 말라고 약정을 체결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그러나 우리나라 회사들이 이제 글로벌 업체로 성장을 하면서 국내 회사들만 경쟁회사의 범주에 한정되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그 회사들의 경쟁회사의 범주가 늘어나게 됩니다. 특히 국내 뭐 삼성이나 LG 같은 대기업들 경우에는 중국으로의 그 인재 유출이 아주 중요한 문제로 대두가 되는데, 이런 중국으로 직원 전직을 하는 경우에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중국이나 또는 미국이나 다른 어떤 다른 특정 나라들에 전직하는 것을 금지하는 형태의 약정을 체결할 수 있는지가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제가 수행했던 사건에서도 중국으로 전직을 금지한 전직금지 약정의 유효성을 인정해서 해당 부분에 대한 전직금지 결정을 발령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경업 제한 지역은 국내에 있어서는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지만 해외로 그 영역을 확장하는 경우에는 지나친 직업 선택의 자유 제한으로 평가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또 중요한 고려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대가의 지급 유무입니다. 우선 대가의 지급이라고 하는 것이 전직금지 약정의 유효성을 판단하는 필수적인 고려 요소는 아닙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시면 경쟁업체의 전직을 금지하는 전직금지 약정을 체결하게 되면 결국 그 회사에서 퇴사한, 특정 회사에서 퇴사한 그 직원은 그 동종 분야의 업체로 전직하는 것이 어렵게 됩니다. 그러면 그 동종 업체 아닌 다른 업체로 전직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 결국 생계곤란의 위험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생계곤란의 위험을 적절히 제한할 수 있는 대가의 지급이 있었는지 여부가 전직금지 약정의 유효성의 고려 요소로 평가됩니다. 이게 이제 결국 그러면 전직금지 약정을 체결하고 얘가 퇴사할 때 일정한 대가를 지급했다고 한다면 전직금지 약정이 유효하게 평가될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대가의 지급이 없었다고 한다면 그것을 상쇄시킬 만큼의 사용자의 보호가치 있는 이익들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퇴사 시에만 지급하는 것만 대가로 평가되는 것은 아니고요. 전직금지 약정의 대가라고 평가할 수 있는 금전 지급들은 폭넓게 인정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분쟁 과정에서 이 전직금지 약정과 관련된 법적 분쟁에 대한 자문을 받은 직원들이 마지막 퇴사 직전에 회사에서 지급하려는 대가를 지급받는 걸 거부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과연 대가의 지급이라고 평가할 수 있느냐 여부들이 실제로 분쟁에서 문제가 되고요. 근데 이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판례는 대가의 지급이란 말을 지금 계속 쓰고 있지만 판례는 대가의 지급이 아닌 대가의 제공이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대가를 받는 걸 거절하는 경우에도 약정의 유효성의 고려 요소가 될 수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전직금지 약정에, 유효한 전직금지 약정이 체결되게 되면 이것을 토대로 해서 법원의 가처분 결정들을 받아서 전직금지 결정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전직금지 결정 같은 경우에 통상 어느 회사로 전직하지 말라라고 이제 법원이 결정을 내리게 되는데, 이것에 대한 강제적 요소로서 간접 강제 결정이라고 하는 것이 부과되어서 실질적인 강제력을 발휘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너무 자세한 내용이라서 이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영업비밀 유출입니다. 실제 이제 이런 이슈들이 가장 큰 문제인데, 아까 제가 초기에 말씀드렸지만 엔지니어들은 자기가 개발에 관여했던 그런 어떤 창작물에 대해서 자신의 것이라고 인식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그 영업비밀 유출하게 되면 실제로 그 기술이 회사의 가치의 전부인 경우도 많았는데 그게 경쟁업체로 넘어가면서 회사의 존립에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직원들이 그러면 어떻게 유출을 하느냐? 가장 이제 일반적인 방법은 전직하면서 회사의 도면이나 뭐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USB나 웹하드를 이용해서 유출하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그리고 통상적으로 한 명이 이제 경쟁업체를 이직하고 또는 신규 회사를 설립한 다음에 그 회사에 있는 다른 인재들 한 명 한 명씩 연락을 해서 내 회사로 들어오면 내가 돈 많이 줄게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전직할 때 회사의 자료들을 가지고 오도록 유혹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영업비밀 유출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약간 안타까운 사례이긴 하지만 협력업체들이 실제로 A라는 회사랑 일을 하다가 B라는 회사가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긴다고 했을 때 그 과정에서 A 회사의 자료를 B 회사에 유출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영업비밀 유출이 발생했을 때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을 하는데요. 제가 이런 영업비밀 이슈와 관련돼서 실제로 초기에 상담을 했던 경우들은 적절한 절차를 밟아서 문제들이 잘 해결되는 경우들이 많았지만 이런 부분들에서 이렇게 법률적 절차를 놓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영업비밀 사건에서 가장 문제되는 건 증거확보입니다. 통상 이제 이 직원이 다른 경쟁업체로 전직을 했고, 전직한 다음에 저희 회사, 자기 회사가 개발하고 있었던 신제품, 막 1, 2년 걸려서 만들었던 제품과 동일한 제품을 2, 3개월 만에 만들어서 판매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면 10중 8구는 그 전직한 직원이 영업비밀 자료를 유출했다라고 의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영업비밀 자료를 유출했다라는 의심만 가지고 이 회사를 상대로 민사소송 같은 걸 제기를 하면 거의 대부분 패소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물론 민사소송 절차에서 증거보존 절차, 현장 검증, 감정, 증인신문, 문서제출 명령 등 여러 가지 증거조사 절차들이 있지만 민사 절차에서는 여러 가지 그 증거를 신청하는 데 제한이 많고, 그래서 이 영업비밀이 유출한 영업비밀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특정하지 않으면 증거 확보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거 확보를 하기 위해서는 통상적으로 민사 절차보다는 형사 절차를 통해서 먼저 증거 확보를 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면 이제 형사 절차에서 어떻게 증거를 확보하냐? 결국은 압수수색인데요. 최근에 이 압수수색이 점점 더 압수수색에 대한 그 법원의 결정, 영장 발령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A회사, B회사가 경쟁 관계에 있는 상태에서 A회사가 영업비밀 유출로 형사고소를 하게 돼서 법원이 영장을 남발한다면 B회사의 영장을 집행해버리면 B회사 같은 경우에 그 영장 집행했다는 사실이 언론에 알려지는 순간 상당한 타격을 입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수준의 영업비밀이 유출되었다는 상당한 수준의 증거가 확보되지 않으면 영장이 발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형사 절차에서 형사 고소만 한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고 영업비밀 유출과 관련된 사전 증거 확보들도 매우 중요합니다. 결국 영업비밀 유출과 관련된 이런 법적 분쟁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겠지만 통상 수사에 걸리는 소요시간은 짧으면 3개월, 길면 1년 이상이 걸리게 되고요. 또 형사 절차도 6개월에서 1년, 많으면 2년까지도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영업비밀 유출되면 그걸 회복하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되고 민사적으로 손해를 배상하는데도 많은 어려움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사전에 영업비밀이 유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절차적인 제도들을 완비할 필요가 있는데, 물론 스타트업이나 벤처기업에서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사소한 부분에서 영업비밀과 관련된 형사사건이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그 대표적인 것이 비밀 표시입니다.
그리고 메일이나 이런 것들 관리하는 어떤 기본적인 절차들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사전에 좀 준비하는 것이 실제로 분쟁 발생을 사전에 방지하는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퇴직 직원이 있으면, 중요한 직원이 퇴직했을 경우에 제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건 해당 직원이 사용했던 노트북 이런 것들, 노트북 아깝다고 다른 직원한테 바로 부여해서 사용하도록 하시는 건 증거를 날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그 직원이 영업비밀 유출하는데 노트북을 사용했다고 한다면 여러 자료들이 포렌식 통해서 확인될 수가 있는데, 그 컴퓨터를 다른 직원한테 줘버리는 경우에 해당 자료들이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직원이 퇴직했을 때는 하드디스크 같은 것을 프리징하는 절차들을 별도로 마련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법무법인 세종과 본투 글로벌이 함께한 지적재산권 강의에 많은 성원 보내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강의 시간이 워낙 짧아 저희가 자세한 내용을 담지 못했는데, 강의 들으시면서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또는 법률적 이슈들이 있으신 경우 주저하지 마시고 법무법인 세종에 연락 주시면 저희 변호사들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